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르호보암은 결국 자신과 함께했던 젊은이들의 의견을 따라서 행동하기로 결정합니다. 백성들 앞에서 르호보암은 자신이 이제 앞으로 더 무거운 멍에를 지우고 또한 강력한 왕권으로 그들을 다스릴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결국 유다를 제외한 열 개의 지파는 르호보암을 거부하고 자신의 땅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르호보암은 전체의 왕이 아니라 유다의 왕으로 세워지게 되었고 나머지 열 지파는 여로보암을 자신들의 왕으로 세우게 되었습니다. 르호보암은 여로보암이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전쟁을 일으키려고 사람들을 모집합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그런데 이 전쟁이 이루어지지 못하죠. 그 이유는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스마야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이 분열되어지는 과정을 우리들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분열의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 그 분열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입니다. 십오 절은 심지어 르호보암이 자신과 함께하는 젊은 사람들의 의견을 따른 그 결정조차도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이라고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하나님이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이 일을 계획하고 이루어가고 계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왕국의 분열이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운 열 지파를 향한 르호보암의 전쟁은 멈추었어야만 하는 것이죠. 르호보암의 어리석음으로 이런 분열이 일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 분열은 솔로몬이 하나님을 버린 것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 말씀을 읽어오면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저버린 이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라 그들을 심판하시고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그들을 완전히 버리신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계속해서 그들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이제 이 분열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그들은 받아들이고 이제 앞으로 그들이 해야 할 일에 집중하면 되는 것이죠. 이 두 지파는 모두 동일한 약속을 받았습니다. 르호보암은 할아버지 다윗 또 아버지 솔로몬을 통해서 받은 약속이 있고 여로보암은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약속이 있습니다. 그 약속은 모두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지켜 행하면 영원한 왕조를 세우시겠다는 것이죠. 이제 그들이 해야 할 일은 그 약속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들을 선택하고 그들 가운데 영원한 왕조를 세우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분열은 그저 르호보암의 어리석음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심판이 내려진 이유는 무엇인가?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갈라놓음으로 싸움을 붙이시려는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백성을 이제 버리시려고 하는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심판을 하신 목적은 그들을 다시금 원래 자리로 회복시키기 위함입니다. 그들은 이 심판을 바라보면서 더욱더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하셨던 약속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이스라엘이 걸어갈 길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이제 이 깨어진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갔을 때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온 세상을 다스릴 것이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약속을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되뇌이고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 약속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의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디뎌야만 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약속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어진 약속을 우리가 좀 되새겨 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기억함으로 오늘 우리가 내딛는 한 걸음이 그 약속에 근거한 한 걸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깨어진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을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오늘 우리를 돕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을 하신 이유는 우리를 버리기 위해서 약속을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약속을 주셨다는 사실, 우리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다운 한 걸음을 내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